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강의에서 토익 시험에서 정답이 되었던 형용사 어휘를 정리해보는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정답이었던 어휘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을 좀 혼동되게 했던 어, 이건가 저건가 좀 어, 헷갈리게 만들었던 그런 보기까지 같이 볼 건데, 예를 들면은 쭉 설명하겠지만 wrong하고 false랑 뭐가 다르냐? 사전 찾으면 어떻게 나오냐면요. 둘 다 틀린으로 나와요. 근데 이제 한국말로 틀린이라고 알면은, 둘 다 틀린이라고 알면은 어, 문제를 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영어에서 어떤 다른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지, 그 문장에서 어떤 단어가 맞는지 예, 이거를 아시려면은 어, 덩어리로 같이 어, 묶어서 같이 외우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 미묘한 뉘앙스를 정확하게 파악하시는 게 중요해요. 문제를 풀면서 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깜짝 퀴즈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시간이 부족하시면은 잠깐 멈춰놓고 생각할 시간 가진 다음에 예, 다시 돌아와도 되는데 강의로. 어, 이상적인 시간은 어느 정도냐? 여러분 어휘 같은 경우는 해석을 다 꼼꼼하게 조금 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 삼십 초 안에 문제를 푸셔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독해하고 할 때 시간이 부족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상적인 시간은 삼십 초 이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문법 같은 경우에는 이십 초 이내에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정답부터 말씀드리면은요, wrong이 맞습니다. 어, 왜 wrong이냐? 둘 다 어, 틀린 틀린인데 어떻게 다르냐면, 자, wrong이라는 거는요, 일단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건 틀리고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음, A라는 툴을 A라는 closet이나 A라는 캐비넷에 넣어야 되는데 B에 넣은 거예요. 그러면 wrong closet 혹은 wrong cabinet에 넣은 거죠. 그렇게 잘못된 이란 그런 의미고, 아니면 생각이 좀 틀렸다, 잘못됐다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어, 내가 확실하진 않은데 어, 나는 제니가 말이야 사 번가에 살고 있, 있다고 생각해. 근데 확실하지 않아. It could be wrong. 잘못, 잘못될 수도 있어. 그게 꼭 맞는 건 아니야. 약간 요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false는 그러니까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그냥 단순히 틀린이라고 하지 말고 사실이 아니다. 진실이 아니다. 이런 의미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진실이 아니다. 그죠? 사실이 아닌, 틀린, 혹은 이제 가짜라는 뜻도 있어요. 일부러 만든 뭐 artificial, 그죠?
자, 그래서 얘를 항상 보고 덩어리로 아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덩어리로 in the wrong closet, 잘못된 closet이죠. 어, 여기서도 잘못된 캐비넷에 어, to를 넣지 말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false 같은 경우는 진실이 아닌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사실이 아니다, true or false 이렇게 묶어서 같이 많이 써요. 그러니까 묶어서 이렇게 기억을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한데 일요일 아침에 지금도 하고 있는 서프라이즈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저는 정말 이십 년째 열심히 보고 있어요. 사실 되게 좋아하는 프로그램 중 하나인데 예전에는 그게 진실 혹은 거짓 해가지고 그 이야기 세 개를 준 다음에 어떤 게 어, 가짜냐 이거를 이제 가려내는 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세 개 중에 두 개는 진짜 실제로 일어났던 거고 하나는 진실이 아닌 거죠. 그럴 때 우리가 true or false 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니면 false alarm이란 말도 되게 자주 쓰는데 이거는 허위, 예, 뭐 잘못됐다 이런 의미인데 허위, 허위 신고, 허위 경고인데 어, 오늘 제가 좋아하는 프로그램을 많이 얘기하게 되네요. 미드 중에 나인원원이라고 있어요. 예, 되게 재미있는 거니까 지금 보시면 안 돼요. 지금 보면 이제 시험에 방해가 됩니다. 나인원원이라는 이제 미드를 보면은 그게 이제 소방대원들의 일상을 그린 얘기예요. 출동을 했어 했더니 가서 보니까 불이 안 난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false alarm이라고 얘기합니다. It was a false alarm. 아, 괜히 출동했네. 이거 잘못된 이거 허위 허위 신고였어. 이럴 때 이제 어, 잘못됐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false를 쓰거나 아니면 헛된 약간 그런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말로 여러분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희망 고문하지 마. 너 걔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정확하게 말하지. 어, 거절하기 힘들다고 자꾸 희망 고문하지 마. 희망 고문이 false hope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영어로는 don't give him false hope 이렇게 얘기하면 내가 너 그 애한테 어, 희망 고문하지 마 이런 의미가 됩니다. 아셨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뭐 회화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토익에도 이제 도움이 되는 그런 단어였어요. 자, 그러면 wrong하고 false하고 어떻게 다른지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 그러니까 wrong이라는 거는 틀리고 잘못되고 약간 그런 거고 false는 어, 틀린 건데 이거는 사실이 있는데 그게 사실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실이 아니다. 약간 이런 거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캐비넷이나 closet은 진실하고는 관련이 없어요. 그렇죠? 어, 원래는 A에 넣어야 되는데 B에 넣고 잘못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false가 아니라 wrong을 쓰셔야 맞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또 정리해볼 어휘는 orderly인데 아, 여러분들이 이제 order를 어, 주문, 명령 이렇게로만 아셨으면은 굉장히 생소한 어휘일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문법적으로 하나 중요한 거는 ly가 붙어도 이게 형용사라는 점이에요. 원래 ly는 거의 부사잖아요. 근데 orderly는 형용사로 사용이 되고 in an orderly manner라고 얘기하면 질서정연하게 이런 의미예요. 여기서 매너는 예의 그런 느낌이 아니라 어떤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in an orderly manner 하면 질서정연하게. 통째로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매너가 또 정답으로 출제가 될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please leave in an orderly fashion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패션도 방식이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 패션이 뭐 우리가 옷을 입고 뭐 신발을 뭐 멋지게 신고 이런 그런 패션이 아니라 방식. 그래서 자, 퇴장해 주세요. 그러니까 떠나세요. In an orderly fashion 이라고 얘기하면은 질서정연하게 네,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order가 주문이라는 뜻도 있지만 사실 명사로 질서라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orderly는 형용사로 좀 행동 같은 게 좀 질서정연하고 잘 정돈되고 우왕좌왕하지 않다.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careful. 사실 누구나 다 아는 단어예요. 조심하다, 뭐 주의 깊다, 세심하다 이런 의미인데 중요한 거는 이제 묶어서 우리가 얼마나 잘 결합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거든요. 그래서 어, careful는 아는데 넘어가고 그거보다는 자, 여기 지금 어, 같이 나왔던 덩어리들을 꼭 기억을 해주세요. 그래서 어, take careful measurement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주의 깊게 치수를 재라. 아, 뭔가 이제 치수가 잘 안 맞으면은 그쵸? 뭐 잘 안 될 수 있잖아요. 치수를 잘 안 맞게 재면, 가구 같은 걸 잘 안 맞게 재면은 어느 공간에 잘 안 들어가거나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주의 깊게 대충대충 하지 말고 꼼꼼하게 치수를 재세요 할 때 원래 take measurement이에요. 근데 정말 좀 더 주의 깊게 해라 하면은 take careful measurement이 되는 거고 be careful to부정사로 씁니다. 그래서 이거는 부정사까지 같이 기억해 두시면은 to부정사 하는데 뭐 조심하세요가 되겠습니다. 중요한이라고 많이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수나 양이 엄청나다. 그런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수, 수나 양이 엄청나다. 그래서 어, 이렇게 시험에 출제가 됐어요. Significant discount에서 많은 할인이란 뜻이에요. 자, 그래서 offers a significant discount라고 얘기하면은 많은 할인을 제공하다인데 이 offer라는 단어도 그 동사 어휘로 굉장히 중요한 어휘예요. 뭔가 좋은 거를 제공하는 겁니다. 디스카운트를 제공할 수도 있고 뭐 프로모션을 제공을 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뭐 엄청난 월급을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offer가 그냥 제안하는 건데 좀 이렇게 제공하고 제안하는데 좋은 거를 제공하고 제안하다 이런 의미고, 그 다음에 이제 부사가 되었을 때 또 훨씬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비교급을 강조하는 걸로도 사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비교급 강조해서 어, 훨씬 더 큰, much를 많이 알고 있잖아요. 네, 물론 이제 much가 더 많이 나오지만 significantly 이것도 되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추가하면 이제 considerably도 consider랑 의미가 어, 상관이 없어요. 훨씬이라는 의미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비교급을 강조할 때 쓰는 걸로는 좀 생소하잖아요. 그래서 considerably larger 이라고 하면은 어, 그냥 훨씬 더 큰이라고 해석을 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significantly improved 하면은 엄청나게 향상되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어, significant number 이라고 얘기하면 엄청난 숫자의 불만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significant를 음, 커다란, 엄청난, 수나 양이 대, 대단한 그렇게 또 꼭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impressive란 단어는 사전 찾으면 인상적인이라고 나오는데 우리가 사실 인상적인이라고 얘기하면 한국말에서는 굉장히 좀 어, 거창하죠. 그리고 보통 때 말할 때나 이런 때는 잘 쓰지 않아요. 뭐 어제 영화 어땠어? 그러면 어, 되게 좋았어. 되게 재밌었어. 대단했어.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인상적이었어. 이렇게는 잘 얘기를 안 하잖아요. 그냥 엄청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 단어 자체가 뭐 어려운 단어는 아니지만 자주 나와요. 자주 나오고 그렇게 심각한 의미는 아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이제 예문을 한번 꼭 보세요. 이 예문도 되게 중요한 예문인데 좋은 거를 이렇게 말할 때 우리가 뭐 boast라는 걸 써요. 그래서 광고 같은 데 많이 나오는 건데 어, 콘도는 우리나라식의 이제 apartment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아파트가 자랑한다. 엄청난 view라고 하면 어떤 경, 경관, view. 우리도 그냥 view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어떤 강이 쫙 조망되는 그런 엄청난 이제 예쁜 view를 자랑한다. 결론은 이 아파트에서 이 강이 쫙 보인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impressive view도 좋고 또 이것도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scenic이라는 단어. scenic view라는 거는 너무 환상의 짝꿍이에요. 환상의 완전 환상 짝꿍. 그래서 scenic view 하면은 좋은 경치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features an impressive collection이라고 얘기하면 이것도 대단한, 그죠? 대단한 컬렉션을 어떤 뭐 전시나 이런 데서 feature 한다는 거는 등장시킨다. 그러니까 대단한 컬렉션을 등장시킨다는 얘기는 그 포함한다. 그런 컬렉션을 볼 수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impressive, 되게 좋은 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later는 나중에라는 의미인데 형용사도 가능하고 부사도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at a later date라고 얘기하면 그러니까 좀 나중 날짜를 말하는 거고 at a later time 하면 나중 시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Later this week 하면 여기서는 부사로 사용을 한 거죠. This week까지 다 통째로 합해서 그냥 전체로 부사로 생각을 해야 돼요. 여기서 this week 같은 거를 뭐 명사 덩어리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통째로 그냥 부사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later this week 하면 이번 주 약간 후반, 뭐 금요일, 토요일 이런 거를 말하는 거고 응용해서 later this month 이것도 되겠죠. 그러면 이번 달 이제 좀 후반 말을 얘기하는 거고 later this year 이렇게 얘기하면 연말을 얘기하는 거야. 십일월, 십이월. Later today 그러면 지금 말고 오늘 좀 이따가 저녁 시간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통째로 부사로 생각합니다. 어, 문법 문제에서 또 중요할 수 있기 때문에 거품이다. 전치사구 역시 당연히 거품이겠죠. 자, 그래서 later date, 뭐 later time, later this week 이렇게 뭉쳐서 자꾸 알아두시는 게 진짜 관건이라는 거. 자, 그 다음에 established는 원래 establish가 뭐 설립하다, 건립하다 이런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잘 설립이 되고 잘 이제 튼튼하게 뭔가 입지가 굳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냥 우리말로는 편하게 인정받는, 존경받는 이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음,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비슷한 게 respected라고 생각하면 돼요. respected. 그래서 회사를 잘 꾸며줘요. 그러면은 되게 저명한 회사, 유명하고 저명하고 이름이 잘 나 있는 이 되는 거고 더 강조하고 싶으면은 여기다 well을 붙여서 well established company라고 해도 돼요. 확실히 자리 잡았다. 명성이 좀 자자하다. 사람한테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established author, 뭐 writer 하면은 유명하고 저명하고 존경받는 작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 알아두실 단어가 또 emerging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emerging은 원래 어, 출현하다, 나타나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emerging writer이라고 얘기하면은 지금 막 뜨는 그런 writer이라고 얘기하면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emerging writer 이런 것도 잘 기억하시고 ing 분사로 사용을 해요. 왜냐하면 얘가 자동사기 때문에 항상 ing로 emerging writer, emerging singer, emerging market 하면은 지금 막 뜨고 있는 시장이 되는 거죠. 자, 깜짝 퀴즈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정답이 best냐 free냐 되게 이제 어, 뭔가 논란이 많았던 그런 문제인데 음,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free가 맞습니다. 자, exclusive란 단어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데 이건 한 중간 정도, 예, 한 중난도 정도의 어휘라고 볼 수 있어요. exclusive는 막 아무한테나 주는 그런 게 아니라 좀 배타적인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exclusive 쿠폰은 막 아무한테나 뿌리는 그런 쿠폰은 아닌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무료 디저트를 먹기 위해서 이 쿠폰을 사용하세요 이건데 왜 베스트가 안 되냐면 베스트는 최상급이에요. 그래서 앞에 항상 the가 있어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best가 아니고 여기서는 그냥 무료 디저트를 먹기 위해서 이 쿠폰을 사용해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free라는 거는 무료다, 자유롭다, 혹은 뭐뭐가 없는 그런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제 free dessert 이런 의미로 이제 무료 디저트 뭐 다들 우리가 편하게 알고 있는 그 의미로 사 용하면 되고 그다음에 free of charge인데 무료로잖아요. 음, free가 뭐뭐가 없는이란 의미도 있다 했어요. 그래서 free of charge는 charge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무료라는 의미가 되는 거고 우리 이런 말도 쓰잖아요. 뭐 sugar free, 그렇죠? 뭐 fat free, 주로 좋은 거 아니고 나쁜 게 없는 이란 뜻이야. sugar free, fat free, 뭐 caffeine free, 네, 그게 없는 이란 의미고 없는 이란 뜻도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부정사로도 나올 수 있으니까 통째로 그냥 편하게 부담 갖지 말고 please feel free to 하면은 뭐 편하게 부담 갖지 말고 뭐 call me 전화 저한테 전화 주세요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자, 퀴즈 하나 더 풀어볼게요. 자, time은 원래 이제 a 같은 거를 붙여서 쓰기도 하고 time에 뭐 s를 붙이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불가산명사로 사용을 하고요. 여기서 이제 문법적인 포인트도 좀 말씀을 드리면 fewer는 더 적은인데 이거는 수, 숫자가 숫자가 더 적은 거예요. 그래서 few의 비교급이에요. 그럼 few는 뒤에다가 복수 명사를 써야 돼요. s 붙은 거. 그럼 fewer 뒤에도 복수 명사를 써야 됩니다. 그렇죠? 그럼 less는 little의 비교급이죠. 네, little 뒤에다가 불가산 명사를 쓰기 때문에 더 적은, 양이 적은 거죠. 네, 이거는 뒤에다가 불가산 명사를 사용을 해야 돼요. 근데 잘 몰라도 여기 이제 s도 없고 그러니까 복수명사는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A가 아니라 정답은 less가 맞습니다. 그래서 그 회사가 더 많이 해야 된다. In less time 묶어서 in less time 하면은 더 적은 시간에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on a smaller budget이니까 좀 적은 예산에 더, 더 이제 적은 시간에 더 적은 예산으로 일을 더 많이 해내야 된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어, in less time 이렇게 묶어가지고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다 가다 뭐 전철에서 또 짜투리 시간 이용해서 예, 이렇게 이십 분씩 강의 음, 들어주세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